네, 사장님. 여기 신사동 오칠칠인데요. 저희 스타우트, 저희 아직 오픈 안 했어요. 어, 스타우트 한 박스랑 그리고 카스 두 박스. 어, 그리고 맥스 한 박스랑 처음처럼도 가져다 주세요. 네. 저기요. 저희 아직 오픈 안 했다니까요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윤동혁 알죠?
네?
윤동혁이요. 사장님이 여자친구라던데 아닌가요? 지금부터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. 한 달 전에 경찰 한 명이랑 남자애 한 명이랑 앞에 사거리에서 칼 맞고 죽었어요. 그 경찰 죽인 범인은 앞에 어디 슈퍼에서 금방 잡혔다는데 그 남자애 죽인 범인은 잡힐 생각이 없나 봐요. 어디 짱 박혀 있는지. 근데 사장님은 알죠? 지금 그 사람 어디 있는지 누군지. 여자친구니까 애인이잖아요, 윤동혁. 윤동혁 지금 어디 있어요? 그 남자애가요, 정확히 칼침 열일곱 방 맞고 죽었어요. 어차피 좀 있으면 지 손으로 죽었을 텐데. 얘 말고 내가요.
어차피 죽으려고 사는 놈 살리겠다고 얘가 나 대신 죽었다고. 무슨 대학원까지 다니는 놈이. 아 근데 아 근데 이거 아니잖아요. 에? 이, 이거 이거 좀 문제 있죠? 에? 이거 진짜 문제 있죠? 그러니까 어딨어요, 윤동혁. 그것만 말해줘요. 제가 제가 시간이 얼마 없어요. 저도 어차피 곧 이 친구 따라가야 되니까. 제가 사장님이 그 사람 숨겨준 거 나중에 이 친구 만나가지고 나중에 이 친구 만나서 절대 얘기 안 할게요. 진짜로 얘기 안 할게요. 어딨어요, 윤동혁?